안녕하십니까, 지프 공식딜러 이주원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할 모델은 바로 옆에 있는 지프 랭글러 모델인데요. 랭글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루비콘, 사하라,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스포츠라고 하는 기본 trim이 있습니다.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은 6,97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현재 굉장한 할인 프로모션과 함께 서비스까지 준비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도 Anvil Gray라고 하는 24년식에 새롭게 공개된 색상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모델 한번 제가 출고 모델이다 보니까 한번 고객님들께 서비스부터 차량 안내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랭글러 스포츠 24년식의 이제 변경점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서부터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세로로 굉장히 좁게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23년식 전 버전까지 나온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요. 범퍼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북미형 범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루비콘 사하라 모델에서도 전방 센서가 없는 만큼 이 해당 모델에도 센서는 들어가지 않게 되었고요. 유광 블랙과 검정 후크로 아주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반가운 변경점이 하나 있습니다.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할로겐 램프로 장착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angel ring LED 램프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안개등 같은 경우도 LED, 라이트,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LED로 들어가 있어서 운전석으로 들어갔을 때도 시야성 또한 굉장히 밝은 그런 라이트가 장착되고 있습니다. 스포츠의 측면 모습입니다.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사하라 모델은 이 휀다라고 하는 모델과 색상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루비콘 모델처럼 도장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검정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델은 지금 보시는 천장 부분이 hardtop으로 되어 있는데요. 옛날에는 two-door 또는 soft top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더라면 지금은 이렇게 검정색이 hardtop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차량을 멀리서 봤을 때도 투톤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 스포츠 모델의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과 그 다음에 245 75 17이라는 대략 30인치 정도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넥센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루비콘과 사하라 모델과는 다르게 all weather, all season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타이어 tread 자체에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눈길 같은 경우에도 정말 달릴 수 있는 그런 안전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측면 하단부에는 원래 스포츠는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이나 락 레일 같은 제품이 달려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8월달 프로모션 전동 사이드 스텝이 추가가 되었었는데요. 도어를 열 경우에는 이 장착된 전동 사이드 스텝이 대각선 하단부로 내려오는, 자녀분이나 아니면은 사모님 같은 경우에도 키가 작으신 분들은 랭글러가 워낙 차체가 높기 때문에 차량에 오르기가 정말 어려우실 텐데요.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작업을 하시게 된다면은 이 타고 오르는 것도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서비스센터 지프 정품으로 나오는 모파 정품 전동 사이드 스텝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루비콘 모델, 사하라 모델, 스포츠 모델 전부 다 장착이 가능하니 이 부분도 궁금하시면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랭글러 스포츠 모델의 이제 후방 모습입니다. 후방 정중앙에는 이제 풀 사이즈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타이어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퀴에 껴져 있는 동일한 휠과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모델 앞쪽에 LED 헤드램프가 있는 것처럼 뒤쪽에도 LED로 테일 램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안개등과 견인 고리가 달려 있고요. 랭글러의 뒷모습 정말 매력있게 생겼죠? 이렇게 스포츠 모델은 후방 모습까지도 정말 귀엽고 디자인스럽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스포츠 모델이 가격면으로 굉장히 저렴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안쪽에 있는 시트에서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포츠 모델은 가죽 시트가 아닌 앞서 보이시는 것처럼 직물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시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략 1,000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이 부분에서 확인될 수 있는데요. 메인 인터페이스나 이런 부분도 한 번 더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에 들어와서 key on 버튼을 해서 차량에 시동을 걸어주고요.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보이는 터치스크린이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기존 터치스크린 8.4인치 유커넥트 4 버전에서 요번에 12.3인치 유커넥트 5 버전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더욱 크게 볼 수 있는 시야성과 굉장히 간단한 터치로 정말 반응이 빠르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티맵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티맵에서도 휴대폰 연결 없이도 티맵 활용이 가능하고요. 무선 블루투스 연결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연동 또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모델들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흔하게 보는 오토 메인 기어고요. 왼쪽이 4륜 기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륜 베이스의 2륜으로 차량을 연비나 핸들링 같은 걸 챙기시고 기어봉을 하단부로 내려서 4륜 오토 또는 우측으로 내려서 4륜 파트타임, 더욱더 하단으로 내려서 4륜 로우까지 가능한 모델이고요. 스포츠 모델, 루비콘이라서 험한 길만 갈 수 있고 그런 모델이 아니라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도 사하라와 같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프로드나 험한 길 같은 경우에도 주행이 가능한 그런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핸들 쪽에 보시는 것처럼 auto cruise control과 ACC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천장 룸미러 뒤쪽에 위치한 전방 레이더 센서를 이용해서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그리고 앞에 전방 차량이랑 차간 유지를 하면서 정해진 속도로 일정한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고 있어 고속 주행 같은 경우에도 정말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안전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간 알고 계셨던 스포츠 모델이 정말 깡통이다, 아니면 기본 트림이다 이렇게 알고 계셨더라면 요번 24년식으로 나온 모델은 풍부한 옵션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랭글러 모델이 금액대가 너무 높아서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 이 스포츠 모델 굉장히 좋게 나왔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세요. 네, 이렇게 랭글러 스포츠 모델 오늘 출고할 차량으로 간단하게 고객님들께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해당 모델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고 차량인데요. 출고 차량 서비스까지 한번 간단하게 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전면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전면 30%, 측후면 15% 정도의 열차단이 굉장히 좋은 KCC 솔라가드 슈프림 썬팅으로 작업을 준비하였고요. 차량의 도포면 같은 경우에는 세차 서비스와 함께 유리막 코팅으로 굉장히 깔끔한 차량의 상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도어 손잡이 안쪽에는 PPF 필름과 도어 끝자락에도 엣지 타입으로 생활보호 필름을 제공을 하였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동 사이드 스텝, 이것까지 서비스로 제공을 하였습니다. 차량의 왼쪽 페달 쪽에는 데드 페달이라고 하는 왼발 거치대도 작업을 완료하였고요. 그리고 도어를 열었을 때, 차량이 열렸을 때 이제 프레임이 보이는 부분은 door sill guard로 해서 이렇게 마감재까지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랭글러 스포츠 모델 간단하게 이제 차량의 옵션 그리고 차량의 출고까지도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서비스 품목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품목보다 금전적인 할인 프로모션으로 고객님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원 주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업을 하기 전에 랭글러 튜닝 그리고 정비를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 차량을 타시는 동안 사후 관리나 아니면 튜닝 같은 경우에도 적절한 상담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투도어 모델과 동일하게 국내에서 차량이 랭글러 트림 중에 가장 적게 들어오는 트림입니다. 그만큼 금액적인 메리트도 있는 만큼 차량의 대수가 얼마 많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 또는 스포츠, 루비콘 사하라 언제든지 랭글러 모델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모델은 어벤져 모델로 저희가 이제 다음 9월부터는 어벤져라고 하는 순수 전기차 모델이 나옵니다. 그 모델로 시승기부터 차량의 리뷰까지 유튜브 업로드로 고객님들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